물리치료사는 3, 4년제 상관없이 80% 이상의 취업률을 보장받는 직업이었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전문대에서 3년제 물리치료학과는 더 이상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물리치료학과 일원화가 마침내 법제화되면서 3년제는 이제 사라지는 수순을 밟게 되었거든요. 물치과 진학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물리치료학과 일원화가 무엇인지, 일원화를 통해 바뀐 게 무엇인지, 그리고 현 시점 물치과를 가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아셔야 할 것들을 핵심만 추렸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물리치료과는 여태 4년제 대학에선 4년 과정, 그리고 전문대에선 3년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11월에 물치과 관련된 새로운 법안이 개정되었는데요. 바로 전문대에서도 물치과를 4년 과정으로 전환시킬 수 있도록 바꾼 것입니다. 즉 앞으로는 3년제 물치과는 찾아보기 힘들 수도 있게 된 거죠. 이 정책은 협회의 오랜 숙원이기도 했는데요. 3년이라는 시간이 물리치료사로서의 전문성과 역량을 충분히 높이기에 부족한 시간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3, 4년제 사이의 위화감과 차별, 갈등이 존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원화를 통해 물리치료사들의 전문성을 높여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며 위화감과 차별을 해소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유사 사례로 간호학과가 있는데요. 간호학과 역시 3년제와 4년제로 운영이 됐었으나 2011년도에 법안이 통과된 이후 2021년에 모든 전문대가 4년제로 전환이 완료됐었습니다. 다만 간호학과와 다른 점은 물치과의 경우 일원화가 강제적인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강제성이 부여된 건 아니지만 4년 과정으로 변경을 했을 때 학교 측의 이득이 많습니다. 즉 학교 측에선 기회만 된다면 4년제로 바꾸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법안은 통과가 되었지만 아직 전환이 확정된 학교는 없습니다. 2026년부터 신청 및 평가를 통해 4년제 변환이 시작되고 27학번부터 적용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게 지금 물치과를 지원 혹은 희망하는 학생분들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었을 때 장단점은 뭘까요? 대표적인 것들만 말씀드리면 먼저 장점은 물리치료사의 전문성 강화가 있겠죠. 4년제 통합으로 더 체계적이고 심도 있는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해져 임상실습과 이론 수업의 질이 높아집니다. 또한 공공보건정책 등 다양한 분야의 교육이 확대되어 물리치료사의 전문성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는 동일 면허에 따른 형평성 확보입니다. 3, 4년제 학제 차이로 인한 위화감, 차별, 승진 등 불이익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불어 대학원 진학, 해외 면허 취득과 같이 4년제 진학이 필수였던 진로들이나 스포츠협회, 공단, 대학병원 같이 취업에서 불리함이 있었던 곳도 앞으로는 전문대에서 졸업 이후에도 길이 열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기존 3년제 졸업자들에게 형평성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예측이 있습니다. 기존 물리치료사 업계는 학제보다는 경력, 실무 능력만으로 연봉을 책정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흐름이 조금은 바뀔 수도 있다는 예측이 있는데요. 앞으로 전문대 물치과를 졸업해도 4년제 학사를 취득하다 보니 물치과 학사 보유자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채용 공고에서 학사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는 추세가 될 수 있습니다. 즉 3년제를 졸업했다면 앞으로 취업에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시장의 흐름이 생긴다면 기존 3년제 졸업자들에게 학사 학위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졸업까지 시간과 비용이 늘어났기 때문에 3년제를 졸업하고 빠른 취업이 목표였던 분들에게는 나쁜 소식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대 물치과의 위상이 올라간 것만큼 물치과에 입학을 희망하는 분들이 더욱 생기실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떤 방법이 가장 쉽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물치과는 보건계열이기 때문에 메이저 대학의 경우 수시나 정시로 가려면 수능에서 최소 평균 2등급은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수능 같은 시험 없이 전문대 물치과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대졸자 전형인데요. 대졸자 전형은 별도의 시험 없이 전적대 성적, 면접만으로 평가를 합니다. 수능 내신 성적이 전혀 반영되지 않고 국영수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하려면 두 가지가 요구되는데요. 하나는 2년제 이상의 학위, 또 하나는 4점대 이상의 높은 성적입니다. 딱 여기까지만 보면 그럼 고졸은 지원 못하는 거 아니야? 나는 대학 성적이 낮은데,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인데요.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만든 학위 취득 제도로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면 대학을 다니는 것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물치과 진학이 가능한데요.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빠른 학위 취득입니다. 대학과 달리 학점은행제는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 학점을 통해 학점을 빠르게 채울 수 있어서 쉽게 말해 조기 졸업이 굉장히 쉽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단 8개월 만에 2년제 졸업장을 딸 수 있고요. 둘째는 높은 성적을 받는 게 대학보다 훨씬 쉽습니다. 대학교와 학점은행제 둘 다 상대평가인데요. 일반 대학교에서는 경쟁자들이 전부 공부 베이스가 비슷하고 모든 학생이 높은 성적을 받으려고 하죠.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경쟁자들 베이스가 천차만별입니다. 나이대가 20대에서 60대까지 정말 다양하고 높은 성적에 대한 니즈도 일부 학생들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실제로 이미 대학을 졸업한 분들도 높은 성적이 필요해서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만점에 가까운 성적을 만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과정이 100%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 그리고 저렴한 비용인데요. 대학처럼 오프라인으로 출석하는 과정이 전혀 없이 출석은 전부 다 녹화 강의로 진행되고 시험 과제 등등 전부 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비용도 대학 등록금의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 비용이라서 부담도 훨씬 덜하죠. 이러한 이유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물치과를 포함해서 간호학과나 방사선학과 등 수능에서 2, 3등급 받아야 갈 수 있는 전문대 메이저학과를 매년 쉽게 들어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 상황에서 물치과를 어떻게 가장 쉽게 갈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상황 들어보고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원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